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 이영권 교수입니다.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이런 말 있죠. 한 번 웃을 때마다 우리는 더 젊어지고 한 번 화를 낼 때마다 더 늙어진다. 뭐 이런 뜻이죠. 웃는 얼굴에 침 뱉으랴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실은 늘 긍정적으로 웃는 얼굴을 갖고 다니는 사람이 성공 확률이 높겠죠. 사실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이게 이제 예전에 나온 우리나라 고전적인 말인데 이거를 요즘에 현대의학으로 풀어놓은 걸 보고 제가 <laughs> 무릎을 딱 쳤습니다. 옛날에 어른들이 생각이 어쩌면 이렇게 맞을까? 그거를 사람이 많이 웃다 보면요, 호르몬이 두 가지가 있다고 그러죠. 엔돌핀하고 아드레날린. 이 엔돌핀이라는 게 사람을 굉장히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건강하게 하고 실제로 젊어지게 하는 그런 호르몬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엔돌핀인 모양입니다. 저는 의학은 잘 모르지만 아드레날린이라는 녀석은 똑같은 호르몬이 분비가 될 때 화가 나고 성질 날 때 <laughs> 많이 나온다고 그럽니다. 그러니 엔돌핀이 많이 나올 그렇게 웃는 얼굴을 많이 갖는 사람이 당연히 더 건강하고 오래 살고 주변 사람한테 호평을 받는 것이 대단히 긍정적이고 정상적인 얘기가 되겠죠. 따라서 일소일소 일로일로는 대단히 중요한 우리들이 가져야 될 가치관이고 실천을 해봐야 될 나름대로 모줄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실질적으로 그런데 웃는 게 어디 쉽습니까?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laughs> 웃고 싶은데 웃을 일이 있어야 웃지 이렇게들 얘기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사실은요, 웃는 일은 스스로가 만드는 데서부터 우린 시작될 수 있다 생각이 되는 거죠. 그걸 바로 긍정적 마인드다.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을요, 부정적으로 보려고 그러면 한이 없죠. 반드시 긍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오죽하면 잃어버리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고 얻는 게 있으면 잃어버리는 게 있다는 그런 사자성어까지 있겠습니까? 부증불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느는 것도 없고 주는 것도 없다 이런 얘기인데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새옹지마라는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느 날 굉장히 좋은 일인 것 같은데 그 일 때문에 그 사람이 굉장히 나쁜 공경에 빠지고 또 나쁜 공경에 빠진 줄 알았더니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은 더 나쁠 가능성이 있는 공경에서 나오게 되고 이것이 나중에 오히려 전화위복이 돼서 복으로 그 사람에게 다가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될까요? 늘 부정적인 사이드를 보기보다는 긍정적인 사이드를 늘상 보는 자세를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웃음이 나오겠죠. 그리고 자기의 마인드 컨트롤이 그렇게 긍정적으로 되지 않는 사람한테 웃음을 억지로 웃게 한들 그게 웃어지겠습니까? 제가 흔히들 미인대칭하라고 그러는데 미소 짓고 인사 나누고 대화 나누고 칭찬하고 그게 어디 마음대로 됩니까? 기분 나쁜데 미소가 나오냐 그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제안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 스스로가 mind stability, 마음의 안정성을 찾지 않으면은 절대로 웃음 안 나옵니다. 그렇죠? 그거를 위해서 저녁에 잠자리에 드시기 전에 반드시 5분이라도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자기가 그날 하루 동안 일어난 것들에 대해서 껄쩍지근한 게 있으면 털어버리고, 무언가 그 사람에게 좀 심한 말이었다 생각하면 그 사람이 앞에 있다 생각하고 그 사람에게 사과하는 자세를 갖고 잠자리에 들어갔으면 어떨까 합니다. 그리고 아침마다 여러분 반드시 운동하십니까? 예, 전 지금 한 30여 년 동안 매일 아침마다 운동을 하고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 우선 자기의 스트레스를 날려야 됩니다. 그리고 운동 끝에 샤워를 다 하고 난 다음에 그날 하루에 새로운 사람을 만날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마음을 다짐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보도록 합시다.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겐 정말 최선을 다해서 긍정적으로 웃는 낯빛으로 사람들을 대하겠다. 이렇게 그런 마인드를 갖고 나와야 사람들을 만나는 순간 활짝 웃게 되고 미인대칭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으로 여러분 스스로가 변하는 노력을 해야 주변의 사람이 그 사람을 보면서 더 가까워지길 원하고 실제로 가까워질 가능성이 많아서 인맥관계가 좋아지고 그래서 성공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수승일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의 마음을 잘 가다듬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활짝 웃는 하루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